마음은 주인이 아니다. 마음은 단지 도구일 뿐이다. 마음은 손과 발처럼 사용해야 하는 도구일 뿐이다. 그런데 마음이 주인의 자리를 차지하고 주인은 하인이 되었다. 모든 고통은 여기에서부터 시작되었다. 마음과 동일시되지 않고 마음을 주시할 때 그대는 마음을 하나의 도구로 만들 수 있다. 그대가 각성할수록 사념은 줄어들 것이다. 그대가 더욱더 각성할수록 마음을 초월할 것이다. 각성은 마음의 부분은 아니지만 마음을 통해서 흐른다. 그것은 마치 전구와도 같다. 전기는 전구를 통하여 흐르지만 전기는 전구의 부분이 아니다. 전구를 깨버린다 하더라도 당신은 전기를 없애버린 것이 아니다. 전기의 겉으로 드러난 표현이 방해를 받지만 그 잠재성은 숨겨져 있다. 다른 전구를 갈아 끼우면 전기는 다시 흐르기 시작한다. 그대가 마음을 초월할 때 각성은 그 자체로 남는다. 그때 마음은 하나의 도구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부처도 당신과 이야기할 때는 마음을 사용하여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다. 그도 도구와 매개체를 사용하여야 할 것이다. 그때는 그의 마음이 기능할 것이다. 하지만 마음은 단지 탈 것이다. 그대는 탈 것으로 이동할 수는 있지만 그대는 탈 것이 아니다. 차를 타고 갈 수도, 비행기를 타고 날아갈 수도 있지만 당신은 탈 것이 아니다. 마음은 단지 탈 것이다. 그것을 사용하는 자는 뒤에 남아있다. 사용하는 자는 사용될 수 없다. 그대는 그것을 사용하고 있으며 그대는 각성이다. 명상의 모든 노력은 어떤 매개체도 없이 이러한 순수한 각성을 알고자 하는 것이다. 이것은 마음이 기능하지 않을 때에만 알려질 수 있다. 마음이 기능하기를 멈추게 되면 각성이 존재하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때 그대는 각성으로 가득 차 있다. 이제 마음을 사용하고 싶으면 그대는 그것을 사용할 수 있다. 사용하고 싶지 않으면 그대는 사용할 필요가 없다. 몸과 마음은 둘 다 탈 것이다.
그대는 탈 것이 아니다. 그대는 이러한 탈 것 뒤에 숨겨진 주인이다. 하지만 그대는 완전히 주인임을 망각해 버렸다. 그대는 마차가 되었다. 그대는 탈 것이 되었다. 이것이 구제프가 말한 동일시이다. 이것이 인도의 요기들이 타다트미야, 그대가 아닌 것과 하나 되는 것이라고 불렀던 것이다. 사념은 존재하기를 멈추지 않는다. 다만 주시함으로써 동일시가 사라진다. 동일시가 사라질 때 그대는 마음의 주인이 된 것이다. 부처는 깨달은 후에도 40년 동안 육체 속에서 살았다. 40년 동안 끊임없이 부처는 자신에게 일어난 현상과 그리고 그 똑같은 것이 당신에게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지를 사람들에게 말하고 설명하고 이해시켰다. 그 또한 자신의 마음을 사용하고 있었다. 12년 후에 고향에 돌아왔을 때 그는 자신의 아버지와 아내와 아들을 알아보았다. 마음도 기억도 존재했다. 그렇지 않다면 사람을 알아보지도 못할 것이다. 마음이 멈춘다고 말할 때는 마음과의 동일시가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제 당신은 이것이 마음이며 이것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것이다. 그대와 마음 사이의 다리가 무너졌다. 이제 마음은 주인이 아니다. 그것은 단지 도구가 되었다. 그것은 올바른 자리를 잡았다. 필요할 때마다 그대는 그것을 사용할 수 있다. 그것은 마치 선풍기와도 같다. 그대가 사용하고 싶으면 선풍기를 켜면 작동하기 시작한다. 지금은 선풍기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작동하지 않는다. 하지만 선풍기는 그곳에 있다. 그것은 존재하기를 멈추지 않았다. 어느 때라도 그대는 그것을 사용할 수 있다. 그것은 사라지지 않았다. 단지 주시함으로써 동일시가 사라지는 것이지 마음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동일시가 사라질 때 당신은 완전히 새로운 존재이다. 처음으로 당신은 자신의 진정한 현상, 진정한 실재를 알게 된다. 처음으로 그대는 자신이 누구인가를 알게 된다. 이제 마음은 단지 당신 주위에 있는 메커니즘의 일부일 뿐이다. 그것은 마치 비행기를 조종하는 조종사와도 같다. 그대는 많은 장치를 사용한다. 그대의 눈은 이것저것을 끊임없이 의식하며 많은 장치에서 눈을 떼지 않는다. 하지만 그대는 장치가 아니다. 이러한 마음과 몸, 그리고 몸 마음의 많은 기능들은 단지 그대의 주위에 있는 메커니즘일 뿐이다. 이 메커니즘에서 그대는 두 가지의 방식으로 존재할 수 있다. 한 가지의 존재 방식은 자신을 망각하고 마치 그대가 메커니즘인 것처럼 느끼는 것이다. 이것이 구속이고 고통이다. 이것이 세상이며 삼사라이다. 또 다른 기능의 방식은 이것이다. 그대는 메커니즘과 분리되어 있고 다르다는 것에 깨어 있어야 한다. 그대는 계속 그것을 사용하지만 이제 아주 많은 차이가 있다. 이제 그 메커니즘은 당신이 아니다. 그 메커니즘에서 무언가가 잘못되면 그대는 그것을 올바르게 하려고 하지만 혼란을 느끼지는 않는다. 그 모든 메커니즘이 사라진다고 하더라도 당신은 혼란을 느끼지는 않을 것이다. 부처가 죽는 것과 당신이 죽는 것은 전혀 다른 현상이다. 부처는 단지 메커니즘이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안다. 그것은 오랫동안 사용되었기 때문에 이제 사용할 필요는 없다. 무거운 짐이 제거되었고 그는 이제 자유로워지고 있다. 하지만 그대는 고통을 느끼고 운다. 왜냐하면 그대는 메커니즘이 아니라 자신이 죽어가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그것은 그대의 죽음이다. 그때 죽음은 강렬한 고통이 된다.
단지 주시함으로써 마음은 멈추지 않고 뇌세포도 멈추지는 않을 것이다. 그보다는 그것들은 더욱더 살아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투쟁이 줄어들고 더 많은 에너지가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것들은 더욱더 신선하게 살아있을 것이다. 그대는 그것들을 더욱더 올바르게, 더욱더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다. 하지만 그것들이 부담이 되지는 않을 것이고, 그대에게 어떤 것을 강요하지도 않을 것이다. 그것들은 당신을 이리저리 떠밀지 않을 것이다. 그대는 그것들의 주인이 될 것이다. 그렇지만 어떻게 단지 주시함으로써 그것이 일어날 수 있는가? 그대가 주시하지 않아서 구속이 생겼다. 구속은 그대가 깨어있지 않기 때문에 생겨난 것이다. 그래서 그대가 깨어있게 된다면 구속은 사라질 것이다. 구속은 단지 비각성 상태이다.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 그대가 무엇을 하든지 좀 더 깨어있는 것뿐이다. 그대는 여기에 앉아서 나의 말을 듣고 있을 때에도 각성을 가지고 나의 말을 들을 수도 있지만 각성 없이 들을 수도 있다. 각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듣고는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다른 현상이며 질적으로 다를 것이다. 그때 그대의 귀는 듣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대의 마음은 어딘가 다른 곳으로 기능하고 있을 것이다. 그럭저럭 몇 마디의 말이 당신을 통과할 것이다. 하지만 그것들은 혼합되고 당신의 마음은 자기 방식대로 해석해 버릴 것이다. 마음은 그것들의 자신의 생각들을 덮어씌울 것이다. 모든 것이 뒤범벅이 될 것이다. 그대는 내 말을 들었지만 많은 것들이 우회해 버릴 것이다. 그대는 많은 것들을 듣지 못할 것이다. 그대는 선택할 것이다. 그때 모든 것이 왜곡될 것이다. 그대가 깨어 있다면 당신이 깨어있게 되자마자 생각은 멈춘다.
깨어있게 되면 그대는 생각할 수 없다. 모든 에너지는 깨어있게 되고 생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여분의 에너지는 없다. 한순간이라도 깨어있게 되면 그대는 단순히 듣는다. 장벽은 없다. 뒤섞이게 될 수 있는 그대의 말은 그곳에 없다. 그대는 해석할 필요가 없다. 그 영향은 직접적이다. 그대가 각성을 가지고 들을 수 있으면 내가 하는 말이 중요할 수도 있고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각성을 가지고 듣는다는 사실은 항상 중요한 의미를 가질 것이다. 바로 그 깨어있음이 당신의 의식의 정점이 될 것이다. 과거는 사라지고 미래는 사라질 것이다. 그대는 어디에도 없을 것이고 단지 지금 여기에 있을 것이다. 사념이 존재하지 않는 침묵의 그 순간에 그대는 자신의 근원과 깊이 교류할 것이다. 그 근원은 축복이고 그 근원은 신성하다. 그대가 해야 할 것은 각성을 가지고 모든 일을 하는 것뿐이다. 그대가 단 한순간만이라도 에고가 없는 상태라면 그 영향이 느껴질 것이다. 그때 미지의 무엇이 당신 안에 들어와 그 순간 당신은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